자, 651번. 쎈 C단계 651번. 자, 651번을 하기 전에 너희들이 알아야 되는 개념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자, y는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하고 그 다음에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 요거의 관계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맞지? 그러니까 너의 해는 너와 뭐가 y는 0의 교점 또는 그냥 x절편이라고 해도 상관없잖아, 맞지? 그러니까 너의 실근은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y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와 y는 mx 더하기 n, 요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는 이렇게 된다. 이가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mx 플러스 n, 이 2차 방정식의 실근이죠. 요 2차 방정식의 실근이 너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 맞지? 됐니? 그래서 이 등호를 중심으로 왼쪽으로 됐나? 왼쪽에 y 붙여주고 오른쪽에 y 붙여주면 된다. 그럼 두 그래프를 우리가 분리시킬 수가 있고. 그래서 근데 우리가 실제로 이걸 풀진 않죠. 어떻게 푼다? 넘겨서 요렇게 푼단 말이지. 그럼 이 방정식의 실근은 어떻게 해석한다고? Y는 ax의 제곱 더하기 b-m x 플러스 c 마이너스 n 요놈과 그 다음에 뭐? y equal 0 되니? 요놈의 실근 그 교점. 그래서 자, 요거 한번 다시 한번 보자. 이차함수가 요렇게 그려지고 x축이 있다. 이차함수가 요렇게 그려지고 x축이 각각 요렇게 있다 치면은 요때는 알파, 베타, 알파, 이때는 실근 없죠. 됐니? 그러니까 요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너와 너가 이렇게 만난다는 얘기지. 맞지? 네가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너랑 너가 이렇게 만난다는 얘기고, 네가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너랑 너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맞죠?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그러면 이제 너와 너, 이거는 이제 이차함수인 1차함수 직선 아이가. 그럼 이차함수와 직선의 일치 위치 관계도 총 몇 가지가 나오냐면은 총 세 가지가 나온다, 맞지? 요렇게 맞나? 그러면 저 이차함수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는 놈과 1차함수 y는 mx 플러스 n이 요렇게 만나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기 때문에, 자, 그 교점 x좌표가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너는 이 방정식의 실근이 알파와 베타지. 근데 우리가 방정식을 실제로 풀 때는 이렇게 안 풀고 왼쪽으로 넘겨서 풀기 때문에 이렇게 놔둬버리면 해석은 어떻게 해야 돼 이제? Y는 ax제곱 더하기 b-mx 플러스 c-n이라는 놈과 x축과의 교점 맞나? 그러면은 아, 새로운 함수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2가 뭐다? Y는 ax의 제곱 플러스 b-mx 플러스 c-n이라는 새로운 함수고 여기 이제 x축이죠. 맞지? 근데 나는 이거를 어떻게 표현할 수도 있다? 알파와 베타가 얘의 실근이니까 인수로 가질 거 아니야. A x-알파, x- 베타로 인수로 가진다. 알겠니? 인수분해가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그려졌을 때 그러면은 이 2차 방정식의 실근이 뭐가 된다? 알파, 중근이죠. 그럼 그래프가 너와 너는 이렇게 접하는 거고. 아, 그러면 또 새로운 함수를 만들 수가 있죠. 어떻게? 요렇게. 그럼 너 또한 뭐니? 이 함수와 다를 거 없잖아. 근데 얘를 인수분해해버리면 어떻게 되지 얘는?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야 되죠. 맞지? 이건 이거 기본 개념이다. 기본 개념이야. 기본 개념인데 요거는 그러니까 개념 원리에도 이게 다 나와 있다. 여기 다 나와 있다. 개념 원리에도 나와 있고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추가적으로 요거는 이제 너희들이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 쌤 개념 노트에는 요거까지 다 나와 있다. 이건 개념 노트 한번 하지 반드시. 왜 안 줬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내용을 알아야 651번을 우리가 그나마 좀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다. 그러면 651번을 한번 가보자. 지금 두 이차함수 fx와 gx가 있나? hx, gx가 있나? Fx도 이차함수고 그 다음에 gx도 이차함수야. 근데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이래. Gx는 최고차항 계수가 4래. 그 다음에 hx라는 1차함수가 있는데 아, 너는 뭔지 몰라. 일단 ax 플러스 b래. 근데 너랑 너랑 접한대. 어디에서? X equal 알파에서 접하고 너도 접한대. 어디에서? X equal 베타에서 접한대. 되니? 자, 그리고 가라는 조건을 보시면 자, 최고차항 계수는 1과 4랑 있다고 여기 다 적어놨고요. 자, 나라는 조건을 보면은 알파와 베타가 양수인데 1대1에. 아, 그래? 알았어. 그러면은 베타는 뭐다? 2알파라고 표현해도 되겠다. 맞지? 됐습니까? 자, 그때 우리한테 물어본 것은 뭐냐? Fx와 gx가 만나는, 자, 요놈의 교점의 x좌표 중 알파와 베타 사이에 x좌표를 t란데 그때 알파분의 t는 얼마입니까? 하고 물어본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대략 그림을 그려보면 fx가 지금 이차함수인데 지금 잘 봐라. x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펑퍼짐하게 그려지겠지. 맞지? 됐죠? 그 다음에 hx랑 접한대. 근데 기울기가 1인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대충 그려. 그려놔. 그려놓고 그 다음에 gx는 4x제곱 이거지. 이차함수, 4차함수, 이차함수 요거. 요놈과 요놈도 접하잖아. 근데 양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알파와 베타의 길이의 비, 알파와 베타의 좌표의 비가 1대2니까 아, 한 베타는 여기 있겠네. 맞지? 근데 요 놈은 조금 더 좁빗하겠지. 최고차항 계수가 4니까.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만나면 요 놈의 x좌표가 알파, 너의 x좌표는 베타. 그러면 요 놈은 뭐가 되겠니? T. 이런 식으로 우리가 유추를 할 수 있지. 자, 그러면 요게 지금 fx죠. Fx x의 제곱 플러스 땡땡땡. 너는 gx 4x의 제곱 더하기 뽕뽕뽕. 너는 hx ax 플러스 b 요거죠. 여기까지 됐나? 그럼 우리는 세 개의 함수를 그릴 수가 있어. 세 개의 함수를 그릴 수가 있어. 여기에 뭐를 그릴 수 있느니? 너랑 너랑 접하잖아. 그럼 너는 fx에서 hx랑 만나니까 fx 빼기 fx equal hx제. 맞지? 그러니까 요 교점 x좌표의 알파는 fx는 hx라는 이 방정식의 실근 아이가. 맞지? 그럼 hx를 왼쪽으로 또 넘겨가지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그럼 이 함수는 y는 fx 빼기 hx라고. 근데 fx가 2차, hx가 1차니까 너도 2차식이지. 2차 계수 얼마? 1. 맞지?
근데 알파라는 중근을 가지니까 아이고 그냥 너는 그냥 x 빼기 알파의 완전 제곱 이렇게 둘 수 있다, 맞지? 그 다음 너는 좀 뾰족하게 쫓빗하게 그려질까 이가? 맞지? 자, 그려질 건데 내가 나중에 <laughs> 그래프를 좀 정확하게 좀 엄밀히 좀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좀 해놓을게요. 요렇게. 그 다음에 너는 요렇게.
똑같은데요.
뭐라 씨. <laughs> 내가 그림을 정확하게 그릴 수가 없기 때문에. 자, 너는 그러면은 아무리 봐도 쌍둥이 같은데. 자, 지혜가 좀 더 쫓빗하다. 알겠지? 마음의 문을 열고 그래 봐라. 알겠지? 그럼 너는 니랑 니랑 만난 거니까 G 이꼴은 H의 근이 베타이가. 그럼 너 또한 내가 어떻게 그릴 수 있죠? Y는 GX 빼기 HX라고 둘 수 있지. GX 2차식, HX는 1차식 빼도 2차식. 최고차항은 계수가 4고 베타에서 중근을 가지니까 4 괄호 열고 x 빼기 베타의 완전 제곱 이렇게 만들 수 있지. 하나 더, 하나 더. 너나 너나 뽀뽀뽀뽀뽀뽀뽀 내려와도 t가 된다. 왜? 자, 보세요. 이제 너랑 너랑 만났잖아. 이 점 맞지? 너랑 너랑 만났잖아. 그럼 너랑 너랑 만났기 때문에 F 빼기 H와 G 빼기 H가 서로 같다 해도 되잖아. 맞지? 그럼 F 빼기 H와 G 빼기 H가 똑같아요. 어차피 빼기 H나 빼기 H 날아갈 거 아니야. 그럼 너는 F라는 함수와 G라는 함수가 만났기 때문에 F 이꼴은 G라는 함수의 한 실근이지. 이해했어? 됐나? 그러니까 아, 너, 나, 너, 나 똑같은 거야. 어차피 마이너스 h 마이너스 h 날아가니까. 그러면 내가 여기에다가 아, 지금 방정식의 실근은 우리가 대충 눈치 보면은 얘는 펑퍼짐하니까 이렇게 갈 거고 이 쫓빗하게 갈 거니까 아마 교점이 여기서 아마 생길 거란 말이야. 요쪽에서 안 생기고. 맞지? 그러니까 여기서 생길 건데 그 말을 그냥 K라 둘게. K라 둔다면 새로운 함수가 이렇게 하나 생기겠죠. 이렇게.
너랑 너랑 두 개가 만나는 F와 G가 만나는, 맞나? 오케이? 근데 G의 X제곱의 계수 4고 넌 X제곱의 계수 1이니까 오른쪽 넘기자. 그럼 G 빼기 F라는 Y는 G 빼기 F라는 함수가 생길 거고, 요놈은 너는 X제곱의 계수가 4였고 너는 X제곱의 계수 1이었으니까 빼버리면은 3x제곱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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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가겠지. 맞나? 근데 방금 내가 그냥 그 교점 X좌표를 T라고 설정을 해놓은 거야, 문제에서. 넌 그냥 내가 K라고 설정을 해놓자고. 됐니? 그럼 이 빨간색 함수는 Y는 3x제곱 blah blah 인데 3에 x 빼기 t x 빼기 k라고 설정을 해줘도 상관없겠죠? 여기까지 됐나? 아이고 힘들어라. 됐죠? 그러면 다시 한번 간다. 다시 한번 갑니다. 너는 내가 지금 F는 G로 둔 거야. 근데 F는 G와 F 빼기 H는 G 빼기 H는 같은 방정식이죠. 맞지? 근데 아까 전에 F 빼기 H를 내가 어떻게 뒀니? X 빼기 알파의 완전 제곱으로 뒀잖아. G 빼기 H는 4 X 빼기 베타의 완전 제곱으로 둔 거잖아. 맞지? 요렇게 둔 거지? 그러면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을 왼쪽으로 넘기면 얘가 얘네, 얘 빼기 얘. 맞지? 이해돼서? 그러면 너는 4 괄호 열고 x 빼기 베타의 완전 제곱 빼기 x 빼기 알파의 완전 제곱이 되겠네요. 니가 2랑 똑같네. 여기까지 됐지? 자, 이쪽으로 좀 넘어올게. 지워도 되죠, 이거는? 그럼 저 새로운 식 잡으자. 야, 제곱 빼기 제곱이지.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2 x 빼기 베타의 제곱 빼기 x 빼기 알파의 제곱. 그래서 제곱 빼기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지. 인수분해 가능해, 안 해, 맞지? 그러면 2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베타에서 x 마이너스 알파를 더한 놈. 그 다음에 2 x 마이너스 베타에서 x 마이너스 알파를 뺀 놈. 이렇게 가능하다, 맞지? 여기까지 됐어. 근데 아까 전에 알파와 베타가 몇 대 몇이랬노?
1대2였죠? 베타가 얼마? 2알파. 베타는 2알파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자, 그럼 정리 마지막 마무리한다. 2xx 합하면 3x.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알파니까 마이너스 5알파 이렇게 되겠죠. 됐나? 얘는 2x 빼기 x니까 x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알파니까 마이너스 3알파가 되니? 아, 그러면은 우리는 x가 3분의 5알파가 나오거나 또는 x는 뭐가 나온다? 3알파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알파가 양수였잖아. 그럼 3알파는 얘가 지금 2알파잖아. 베타가. 그럼 3알파는 얘가 3알파겠네. 그 다음 저 3분의 5알파는 얘가 3분의 5알파지. 됐죠? 됐죠? 그래서 t가 3분의 5알파. 알파는 그냥 알파. 답은 3분의 5. 이렇게 되겠지? 이해했나? 그러니까 니들이 해야 되는 작업은 뭐냐면은 교점이 나오고 근마를 가지고 우리가 새로운 2차 방정식을 만들 수가 있어야 돼. 알겠나? 그 교점 x좌표가 실근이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가능하단 말이야. 알겠나? 그래서 x-알파의 완전제곱, x-베타의 완전제곱. 이거는 4의 x-베타의 제곱이지. 그래서 너랑 너랑 또 만난다, 이거. 만나니까 너랑 어디 갔노? 너 어디 갔노, 야? 여기 있네. 너. 너랑 너랑 만나니까 똑같다 해도 빨간색 그래프가 만들어지는 거지. 됐어? 이렇게 해가지고 풀어주시면 됩니다. 됐죠? 오늘 할 일 다 끝난 것 같다. 끝.